당신이 몰랐던 진짜 우유 사용법 알짜팁만 모아놓았습니다.
우유 어디까지 알고 있니?
마이밀크텔레비젼! <laughs> 예, 계속 댓글 올라오네요. 오늘은 뭔가요? 기대 만빵. 고맙습니다. 예.
제가 요즘 고민이 있는데요.
원장님, 무슨 고민이에요?
응? 요즘 아이가 제가 만든 음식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
원장님, 요리 잘 못하시는구나?
<laughs> 아니에요. 저 음식책도 낸 여자예요.
어, 그래요? 근데 아이가 안 먹어?
네.
이거 진짜 고민이겠네요. 야, 이거 댓글 또 오네요. 편식하면 안 돼요. 아이는 솔직하니까. 아, 난리 났네, 댓글이. 난리 났어.
아, 역시 든든합니다. 이거 보면서.
예.
그런데 애들 입맛에 맞추면서도 건강한 음식이어야 하잖아요, 우리가.
아, 음식인데 거다가 또 건강 요리해야 돼요?
건강해야 돼, 이건.
아, 이거 진짜 자신 없는데 어떻게 하죠? 댓글 또 오네요. 밀크 박사님, 밀크 박사님 찬스 쓰세요.
돼요.
난관 봉착 불러봐야겠네요.
네.
예.
밀크 박사님.
밀크 박사님!
우유 만능 소스만 있으면 건강 요리 아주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우유 만능 소스 만드는 방법은 우유 300ml에 생크림 50ml, 파마산 치즈, 마늘가루, 녹말 각각 한 큰술씩을 통에다 넣고 흔들어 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 우유 만능 소스로는 파스타, 떡볶이, 짬뽕, 그라탕 못 만드는 요리가 없거든요. 우유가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해서 다른 식재료들의 맛도 살려주기도 하고 우유 속에는 114가지 영양소가 들어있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건강식이 돼줍니다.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 정도 냉장고에 보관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야.
역시 밀크 박사님이네요. 우유 소스라니. 건강에도 좋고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유 만능 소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해볼까요?
오, 여기 있네요.
여기 있어요.
예. 짠.
자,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요즘에 이런 통들 하나씩 있잖아요, 집에.
있죠, 있죠. 다 있죠. 예.
여기에다가 우유를 넣습니다. 자, 우유 넣고 생크림 50ml, 생크림, 파마산 치즈가루 한 큰술, 마늘가루.
우유 넣고. 예. 생크림? 아, 마늘.
요즘에 시중가게 다 있습니다, 이런 게.
아, 이런 게 있어요?
네.
마늘가루 몸에 진짜 좋겠네요.
네. 녹말가루 한 큰술.
Shake it, shake it.
방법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오, 그럼 다 된 거예요?
방법,
이게 끝이야?
네, 이제 끝이에요. 이제 이걸로 요리하면 되는 거예요.
진짜요? 이야, 냉장고에 남은 우유 찾아봐야겠어요. 근데 이걸로 어떻게 요리해요? 알려줘, 알려줘.
밥 한 공기에 우유 소스 1과 2분의 1컵, 양송이 버섯 2개, 양파 4분의 1개, 피망 2분의 1개, 햄 50g, 모짜렐라 치즈 2분의 1컵, 식용유 적당량과 소금, 후춧가루, 파슬리 가루 약간.
아.
건강에 좋은 채소를 입맛에 맞게 깍두썰기해서 프라이팬에 한 2분 정도 볶아요. 그리고 찬밥은 그 다음에 넣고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고요.
우유 만능 소스는 안 써요?
아유, 성격 급하시네. 지금 이제 쓸 거예요. 예쁜 사기 그릇에 볶음밥을 넣고요. 끓인 우유 만능 소스를 자작자작하게 붓고 치즈를 뿌린 다음에 오븐에 넣는 거죠. 10분 동안.
오븐 없으면요?
그러면 전자레인지에도 괜찮아요.
이야, 이거 파슬리 가루만 뿌리면 끝나네요. 와, 댓글 또 옵니다. 오늘 저녁은 너다. 정말 셰프 요리 같아요.
이번에 더 쉬운 까르보나라 파스타.
더 쉽다고요?
그럼요. 스파게티면 150g에 우유 만능 소스 1컵, 올리브오일 약간, 소금 약간, 후추 약간, 기호에 맞는 채소 또는 해산물을 쓰세요. 한쪽에선 파스타 면을 삶아요. 파스타 면이 없으면 라면 면으로 해도 된대요.
오.
한쪽에선 버섯이나 피망 같은 채소를 볶아도 되고요. 오징어, 조개 같은 해산물도 괜찮은데 익을 때까지 볶아요. 그러다가 우유 만능 소스를 한 컵 붓고 끓이다가 면을 넣고 끓이면 끝!
이야, 아니 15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고민되는데 다 맛있어 보여요. 건강에도 좋아 보이고요.
까르보나라 파스타가 느끼한 분은 우유 짬뽕이 답이죠.
아.
생면 1인분, 우유 만능 소스 1컵, 올리브유 약간, 소금 약간, 후추 약간, 청양고추 2개, 통마늘 5개, 기호에 맞는 채소나 해산물을 쓰면 됩니다. 오징어나 새우 같은 해산물과 청경채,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볶다가 간을 해주고요. 우유 만능 소스를 넣고 한번 끓여요. 옆에서 끓인 생면을 넣고 한 손급 끓여내면 완성!
와, 우리 애들한테 해줘야겠는데요.
와우.
이 정도면 저도 한번 해볼 용기가 납니다.
그러게요. 우유가 이렇게 천연 조미료 역할을 톡톡히 할 줄 몰랐어요.
네, 여러분도 우유 만능 소스로 건강 요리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